알로하. 오후에 카카아코 H마트 장보러 왔어요. 전에 멸치국수 타령한 날 찍은 건데 이제 올리네요. 주차는 1시간은 무료고요. 2시간은 1달러, 3시간은 3달러입니다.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보면은 왼쪽에 이제 들어가는 문이 있어요.
Thank you.
늘 휴대용 소독제로 박박 닦고 오늘의 쇼핑 리스트입니다.
짜잔, 김치, 우유, 생선, 고구마, 초코파이, 때타월, 돼지고기, 양파.
김치, 우유, 생선, 다진 마늘, 초코파이, 고구마, 양파 등등. 순간 너무 추워서 집에 다시 갈라 그랬는데 그냥 귀찮아서 빨랑빨랑 쇼핑하고 가기로 했어요.
고구마? 고구마 이거 살까?
고구마가 작아서 안 살라 그랬는데 큰 거 사면은 한 번만 까면 되잖아요.
고구마.
작은 거는 많이 까야 되니까. 진짜 추웠어요. 반바지랑 반티 입고 갔는데 돈키호테도 좀 추운데 여긴 더 추워.
보자. 갈,
깐마늘도 샀는데 코스트코 가면은 마늘 그냥 까진 거 7불이거든요.
양파.
그거 갈아도 되는데 그냥 귀찮아서. 딸기도 사고
사자, 밑에 있는 거. 싸고. 뭐야, 이거? 5.99야?
소주는 5.99. 우리 동네 한인마트 두 곳이 제일 싸네요. 니가타 사케 발견. 키쿠스이. 니가타에서 이거 10불이면 사는데 여기서는 30불 정도 하네요.
피크스이. 이거.
그냥 보기만 했어요.
이 같다.
여기가 니가타예요.
<laughs>
우리나라 동해 바라보고 있는 곳.
라면은 왜 이렇게 많나요? 아, 김치 있다, 김치, 김치, 김치.
때타올 빵꾸 나서 사야 되는데 여기는 없었어요.
때타올이 안 파네.
다른 한국마트 가봐야겠어요.
때타올이 없네. 김치, 김치, 김치.
김치도 사야 하는데
포기김치? 뭔 김치를 먹을까?
무슨 이렇게 브랜드가 많은지.
막김치? 포기김치.
저는 종갓집 그런 거 샀는데 그냥 김치는 없었어요.
이거 뭐야, 이거? 아삭김치는 또 뭐야? 종갓집. 종갓집. 아삭김치는 여기서 먹을까?
그래서 그냥 오신의 김치로.
사람이 많아서 여기는
카트에 비해서 통로가 좁아서 저렇게 사람 있으면은 다른 골목으로 해서 갔어요.
빠꾸, 빠꾸,
비집고 갈 수도 있지만 굳이 시간도 널널한데
쏘리, 여기 빠꾸.
여기로 딱 가려고 하니까 여기도 사다리가 있어서 또 돌아가고.
이렇게 바꿔요.
전체적으로 생긴 진 별로 안 돼서 깔끔했어요. 진열도 많고 물건도 많고.
빵코, 빵코, 빵코 있겠다. 빵코, 튀김가루.
빵가루 찾았다.
여기 있다, 빵코.
빵가루도 사고. 빵코
빵코. 이거 살까?
1.9불 99.
빵코.
이것도 1불이면 사는데 일본에서.
그 다음에,
2배 할 때가 2배, 3배 그런 것 같아요. 아이, 카스테라도 몰라.
오리진 카스테라 먹어볼까?
그냥 비싸지만 그냥 샀어요. 나가사키 거 아니지만.
이무라? 이무라야? 이토무라? 뚝딱. 쿠사, 쿠사.
내가 좋아하는 쿠사 다이후쿠 이것도
블랙 쿠사, 쿠사 다이후쿠. 쿠사 다이후쿠.
쑥떡. 우유도 종류가 많은데 잘 몰라요.
당번 들어간 거 우유 먹을까?
저는 그래서 아무거나 샀어요.
뭐야, 칼로리. 이거 먹을까?
30이 뭔지 60이 뭔지.
바닐라. 초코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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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파이.
초코파이도 사고.
초코파이, 초코파이. 이게 뭐야? 아, 이거 뭐야? 스시 세트? 아니랑, 오. 이거 살까? 남자친구? 맛있으려나?
회는 저도 먹어봤는데 그냥 그랬어요.
해볼까? 대나게?
어쩐지 싸다 싶었어. <laughs>
우나기? 우나기는 얼마야? 우나기.
이거 뭐야? 쑥국회 사시미는 또 뭐야? 헉? 광어회 있다.
주말에 와서 광어 사시미 살려다가 사시미 사서 실망해서 안 삽니다요.
와.
오늘의 쇼핑 끝. 계산하고 차에 갖다 놓고 다시 왔어요. 2층이 푸드코트인데 잠깐 촬영하려고요. 쇼핑한 거는 계산하고 올라가야 하고요. 1층에서 산 거는 2층에서 먹을 순 없어요. 오늘은 27일 일요일이니까 아마 여기 테이블이 있을 거예요.
너무 많다. 테이블 다 치워놨어.
이거는 제가 21일 날 촬영한 거거든요. 한번 쭉 볼게요. 사람이 없어서
근데 문제는 왜 남자애가 있어, 그치?
들이대기는 뭐 해가지고서 그냥 한 바퀴 그냥 쭉 돌고 내려갈게요. 여기는 이제 바 그래가지고서 이제 술도 파는 것 같고, 여기 바. 여기는 노랑통닭. 현재는 식사 가능해요. 락다운 해제돼 가지고서 1회분씩도 있고요. 앞에. 지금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사람 많았으면 좋겠네요. 진짜 락다운 4주 동안에 일했어요. 일했어 진짜. 와, 이제 락다운 좀 없었으면 좋겠네요. 이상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